산업부 장관님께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알이씨 가중치 개편안 가지고 재생에너지 업계들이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지금 우리가 어, 탄소 중립을 표명을 하고 어, 전 세계에 표명을 했죠. 그리고 그린뉴딜 정책 추진에 따라서 이 역할은 재생에너지 확대에 저는 관건이 달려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 올해 작년보다 태양광은 오 점 육 퍼센트가 감소했고요. 상반기에. 풍력은 무려 팔십오 퍼센트가 감소했어요. 제가 환경노동위 의원으로 있으면서 재생에너지의 불합리한 환경영향평가를 개선을 하고 합리화시키면서 작년에 육상풍력, 해상풍력 다 합쳐서 거의 일 기가와트를 어, 환경영향평가 협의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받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환경부하고 협의를 계속 요청을 하면서 환경부가 적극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업부로 그 공이 넘어왔는데 태양광도 풍력도 지금 산업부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느냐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특히나 어, 연도별 알피에스 의무 공급 비율을 보면 우리 그 산중위에서 많은 의원님들께서 도움을 주셔가지고 재생에너지 목표를 이십오 퍼센트로 상향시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공기업들의 알피에스 비율을 높여야 될 텐데 오늘 초에 구 퍼센트 한 거 더 이상 못하겠다라고 산업부가 지금 버티면서 어, 국민들은 열심히 재생에너지 관련해서 태양광 설치를 했는데 그 알이씨를 판매를 못하니까 수요가 없어서 판매를 못하니까 가격이 급락을 해서 물론, 어, 재생에너지 단가를 떨어뜨린 게 맞긴 하지만 지금 뭐 파산한다부터 해서 난리도 아닙니다. 이 건을 어떻게 하실 건지 저는 대책을 마련하셔야 되는 생각이 들고요. 태양광뿐만 아니라 풍력도 고정가격 계약을 해야지 이게 프로젝트 파이낸싱이 되는데 이게 삼 년, 오 년에, 오 년에 걸쳐서 이 사업 개발을 하는 막바지에 와가지고 환경영향평가 협의까지 다 끝난 상태에서 발전 공기업의, 어, 가격을 결정하는데 사실상 풍력발전 사업을 할 수 없을 정도의 기준을 산업부가 만들어서 제시를 하면서, 어, 풍력발전 사업, 뭐 그린뉴딜 탄소 중립을 할 의지가 있냐 이런 문제 제기가 지금 산업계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산업부가 도대체 재생에너지 이걸 활성화할 의지가 있느냐 어, 이런 질문들을 제가 받으면, 어, 할 말이 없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시고 대책을 마련하실 건지 답 좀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말씀 주신 대로 금년에 어, 좀 재생에너지 보급이 조금 좀 지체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일 분기가 좀 태양광 같은 경우에 전년 대비로 십삼 점 구 퍼센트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좀 부진했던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분기 들어서는 조금 다시 활성화가 돼서 어, 전체적으로는
그래서 합쳐서 오 점 육 퍼센트 감소가 됐어요. 예.
어, 저희가 알기로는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는 걸로 아는데 그거는 제가 숫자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어, 저희가 좀 나눠서 보면은 산지 태양광 제가 기준을 예,
지금 탄소 중립하려면 연간 태양광 몇 기가와트 필요한지 아시죠?
어, 이제 제가 더 열심히 하려고는 합니다만은 예,
예, 십 기가와트는 필요합니다. 작년에 사 점 이 기가와트, 올해 삼 기가와트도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산업부의 대책에 의하면.
예, 저희가, 어, 그런 부분을 좀 더 좀 자극하기 위해서 의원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신재생법 그 개정안이 올 사월에 통과가 되었고요.
그 법으로 핑계 대시면 안 돼요. 법이 아니라 산업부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예,
그걸 지금 안 하고 계신 거예요. 그 알이씨 관련한 가중치도 아니, 얘기를 좀 듣고 하세요.
제가 좀 답변을 좀 드렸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알이씨 가중치권도 산업부가 지금 재생에너지 관련해서 산업계들 얘기 전혀 듣지 않고 일방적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예. 저희가 일방적으로 한 것이 아니고 저희가 공, 예, 예.
아니, 건축 건물에 대한 태양광 관련해서 지금 어, 임야나 이런 데 하면 안 된다 하면서 건물에 대해서 태양광 하자고 얘기를 했는데 건물 태양광 가중치를 깎는 걸 발표하셨잖아요.
저희가 공청회에서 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 의견을 들어서 저희가 그 부분을 보완할 부분은 보완을 하려고 저희가 지금, 어, 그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알피에스 상한을 높이는 이제 재생법, 신재생법 개정안이 사월에 공포가 돼서 시행일은 시월 달입니다. 시월 달이라서 저희가 지금 말씀대로 금년에 저희가 의무 비율이 구 퍼센트입니다만은 이 부분을 이십오 퍼센트로 늘, 늘어난 그, 어, 뭐, 부분을 반영을 해서 앞으로 합리적으로 연도별로 어떻게 올려갈지, 저희가 구 차 수급계획에 따르면 내년도는 이제 십일 퍼센트 이렇게 이제 올라가게 되는데, 어, 또 저희가, 어, 알이씨의 수급 상황도 지금 변동하는 저, 상황이 있고, 또 그 발전사들의 물론 부담 이런 부분도 같이 고려를 해야 될 거고, 무엇보다 엔디씨가 앞으로 좀 상향 저희가 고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여러 가지, 어, 상황 변동 요인을 고려를 해서 지금 연구 용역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월까지는 연구 용역을 마칠 예정이고, 그, 예,
아니, 장관님, 지금 아, 알피에스 관련해서 아, 비율은 고시로 할 수 있는 거고요. 장관님께서 의지만 있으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그거를 아, 연구 용역이라든지 다른 걸로 핑계대지 마시고 올해 구 퍼센트인 것을 상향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어 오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올해는 그냥 넘어가고 내년부터 하겠다 이 말씀이신가요?
시월에 시행을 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법이 십 퍼센트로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
그럼 십 퍼센트를 다 하셔도 되죠, 올해.
아,
고시로 해서 십 퍼센트를 하시면 되잖아요. 일 퍼센트라도 늘리셔야죠.
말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을 고려해서 지금 용역을 추진을 하고 있고, 용역 결과가 구월에 나오면 저희가 그때, 어, 보고를 드리고 방향을 잡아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풍력의 이제 경우에는 기존의, 어, 알이씨 제도가, 어, 풍력의 어떤 특수성, 어, 초기 투자가 많이 들어가고 이로 인해서 투자한 분들이나 아니면 발전사의 부담이 생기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정상 기준을 보완할 필요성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또 방안을 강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